세종시의 대표적 랜드마크인 대통령 기록관이 나라꽃 무궁화로 꽃단장을 합니다. 무궁화가 호위무사처럼 에워싸게 되는데 꽃이 만개하면 장관을 연출할 걸로 기대됩니다. 김세범 기자입니다.
초대 이승만 대통령부터 이명박 전 대통령까지의 기록물이 보관 전시되는 대통령 기록관. 다음 달 개관을 앞두고 의전 차량을 비롯해 외교 서류, 각국 원수의 기념품 등이 속속 배치되고 있습니다. 옥쇄를 함에 보관한 건물 형상도 볼거리인데 담장은 더 의미 있게 조성됩니다. 주변 삼백육십육 미터의 길이에 무궁화 천그루를 삥 둘러 심어 울타리가 자연 친화적으로 세워집니다. 나라꽃이 국가 옥쇄를 호위무사처럼 보호하는 형상인데 최고의 조합으로 평가됩니다.
이 공간을 우리나라 국화인 무궁화가 이렇게 둘러싸게 되면 무궁화가 우리 중요한 역사적 기록들을 잘 보존할 수 있도록 보호하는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아서 굉장히 뜻깊은 사업이 될 것 같습니다.
민족의 상징인 흰색과 붉은색 계열의 꽃이 채택됐고 육묘장인 천리포 수목원에서 최고 품종이 공수됩니다. 또 건물과의 조화까지 고려한 최첨단 기법을 동원해 명품 담장을 조성한다는 방침입니다.
가장 우수한 품종을 저희가 선정할 수 있도록 그렇게 관계기관과 한번 연구를 해보고요. 어, 그다음에 그 최첨단 기법을, 식재 기법을 활용해서 대통령 기록관과 잘 어우러질 수 있도록.
대통령 기록관 무궁화 담장 조성은 내년 이월 말 마무리되며 칠월부터 구월 초 사이 꽃이 만개하면 관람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을 전망입니다. TJB 김세범입니다.